닥터차정숙 재밌게 보고 계시나요? 보면 볼수록 찌질한 남편 서인호와 대비되는 몸 좋고 잘생기고 다정하기까지 한 로이킴의 매력에 빠져드는 중입니다. 특히 이번 팔 회에서는 차정숙을 향한 로이킴의 마음이 깊어지는 게 돋보여 더욱 설렜습니다. 로이킴은 차정숙의 간이식 수술을 한 의사입니다. 그는 차정숙이 의사로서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하고 도와주었고 부산대병원에서 차정숙과 다시 만났죠. 그리고 서인호와 최승희의 불륜을 알게 되었고 그것도 모르면서 천진난만한 차정숙에게 안쓰러움을 느낍니다. 처음엔 연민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점점 차정숙을 지켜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죠. 그래서 로이킴은 차정숙을 도와줍니다. 징계위원회에서 차정숙을 자르려는 서인호의 말에 딴지를 걸어 차정숙이 징계를 받지 않게 도와주고 서인호에게 차정숙을 상처 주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차정숙이 서인호와 최승혜 사이에서 상처받을까봐 걱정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팔 회에서 로이킴은 차정숙이 자살하려는 환자를 말리러 옥상에 갔다는 말을 듣고 옥상으로 달려갑니다. 그는 차정숙이 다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하고 자기도 모르게 차정숙을 껴안죠. 차정숙은 이런 로이킴의 마음을 조금씩 인식합니다. 나를 향해 돌진하는 남자의 마음을 어떻게 눈치채지 않을 수 있겠어요? 차정숙과 로이킴의 로맨스가 진행될수록 로이킴의 정체가 궁금해집니다. 여태까지 나온 로이킴에 대한 정보는 해외 입양아 출신이라는 것, 친부모를 찾고 있다는 것 정도입니다. 사회에서 로이킴은 천사원에 가서 자신의 뿌리를 찾는 모습을 보이죠. 거기서 김우연이라는 예전 이름도 알게 되고요. 그는 왜 결혼하지 않았냐는 차정숙의 물음에 한 여자만 사랑하고 그 가정에 헌신할 자신이 없어서 안 했다는 대답을 합니다. 이 말을 통해 우리는 로이킴이 어떠한 결핍을 가진 사람인지 알 수 있었어요. 차정숙을 좋아하는 이유도 느껴졌고요. 결핍을 가진 그에게 따뜻한 차정숙은 가족을 생각나게 했고 그녀와 함께 있을수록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해소되었을 것 같아요. 저는 로이킴의 이 대사가 그의 현재 부모를 나타낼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로이킴을 입양한 아빠는 한 여자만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가정에 헌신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닥터차정숙 삼 회에서 로이킴은 이런 말을 해요. 아버지가 미국에서 부동산을 한다. 유망한 기업이나 호텔에 투자도 한다. 지금까지 나온 인물들 중 부동산과 기업에 투자하는 사람은 두 사람입니다. 곽애심과 곽애심의 남자친구인 박 교수. 박 교수는 곽애심에게 요양병원 투자를 권유하죠. 비싼 선물을 주고 다정한 말을 하는 게 딱 봐도 사기꾼처럼 보여요. 박 교수는 다른 사람의 돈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 전형적인 사기꾼일 겁니다. 로이킴은 이런 박 교수가 입양한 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드라마를 시청하면서 계속해서 로이킴의 아빠가 누굴지 찾아봤어요. 그게 특징상 어느 날 뜬금없이 로이킴의 아빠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반전 인물이 아빠가 되는 게 재미있을 텐데 그러려면 누가 로이킴의 아빠인 것이 재미있을까요? 박 교수는 시청자가 생각지도 못한 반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사기를 치다가 한국으로 왔을 거고 그렇다면 박 교수라는 직책도 거짓말이겠죠. 박 교수는 늘 사기를 쳤고 그 피해자는 대부분 여자였을 거예요. 로이킴은 양아버지의 이런 모습에 진절머리 났고 그래서 결혼도 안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양아버지의 실망스러운 모습은 더욱더 친부모 생각하게 했고 그래서 한국에도 왔겠죠. 다음 주 방송에는 박 교수에게 사기당하는 곽애심의 모습과 그때 우리의 주인공 차정숙이 어떻게 행동할지 나올 텐데 이때 차정숙의 호위무사 로이킴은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